산아래 피는 꽃. 김지연. 망막에 그려넣은 풍경 산빛으로 깨어나고 있다. 겹겹이 묻혀가던 푸념 뜨거운 심지로 머무는 순간, 흐름타던 땀방울 다가서는 미풍으로 젖은 얼굴 닦아내고 있었다. 슬픈 영혼 매달은 새 울음소리 허공에 머물고 있다. 비탈진 언덕 구르며 달려오는 열병의 무게가 덧없이 흐르고 있었다. 바람의 유혹으로 마실 나온 풀꽃의 속삭임 비탈진 언덕을 구르던 삶의 무게는 잎속에 숨겨지는 붉은 꽃술. 산기슭 언저리에 앉은 오늘 별을 닮은 물매화가 조각난 가슴 흔들어 원정의 뜰에 그림자와 같이 들어서는 신의 향연 물매화의 결정체가 환희의 눈빛으로 나를
그림자와 같이 들어서는 신의 향연, 물매화의 결정체가 환희의 눈빛으로 나를 깨우고 있다.
깨우고 있다.